조선시대 명화를 금속 인쇄 기술 포스아트로 복제한 조선명화전 선과 결의 나라가 구로구의 갤러리 구루지에서 개최됩니다. 포스아트는 철판 위에 적층 인쇄 기술을 활용해 전통의 회화의 질감과 입체감을 그대로 살려내는 기술입니다. 현장에 김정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조선시대 문화재급 명화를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 전시회가 시작됐습니다. 8m에 달하는 대작 이인문의 강산무진도와 안평대군의 꿈을 그린 안견의 몽유도원도, 현대의 철강 기술과 금속 인쇄 기술로 복제한 포스아트입니다. 포스아트는 강판 위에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인쇄해 물감이 쌓이기 때문에 원작의 색감과 질감은 물론 선과 결까지 전달됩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를 갖고 있고, 우리 조선시대 그 명화들이 진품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람할 기회가 많지가 않습니다.
동시대를 산 풍속화가 단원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은 한 곳에 전시됐습니다. 주위 배경을 생략하고 간결하고 뚜렷한 선으로 인물을 중심에 둔 김홍도. 인물의 주변과 배경까지 섬세하고 유려하게 그리며 양반들을 풍자한 신윤복. 미인도는 조선시대 여인의 아름다움과 사실성을 담은 최초의 여인 전신상입니다.
고름을 풀고 있는지 그리고 아니면 묶고 있는지 알 수 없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밑으로 내려오면 풍성한 쪽빛 치마가 있고 아래에 버선발을 살짝 내밀고 있는데요. 어떤 규수가, 양반집 규수가 이렇게 버선발을 내밀거나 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여인은 아무래도 기생 신분의 여성으로 추정이 되고요.
신사임당의 초충도와 영화 관상에 나왔던 윤두서의 자화상을 비롯해 교과서에서만 만나볼 수 있던 작품 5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전통 회화를 강판 위에 구현함으로써 전통과 현대 기술이 만났듯 과거와 현재를 잇는 예술적 연결을 시도합니다. 조선 명화의 선과 결을 느껴볼 수 있는 이번 전시회는 다음 달 20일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